살짝 늦는다는 친구, 카페나 가 있어야지. 아, 진짜 안 돼. 이따 친구랑 술 약속이잖아. 테이블 세팅이 정갈합니다. 조리 공간 바로 앞, 바 테이블 5자리. 반대편 예약 가능한 3인석까지. 음식 연구에 진심이네요. 이따 약속 가니까 큐브 닭발, 에소프레소주 2,000원, 소주는 별도 구매라도 에소프레소가 카페보다 싼데? 20대 초반 커피 소주 유행했는데 나이 들킬까봐 처음 보는 척. 매울만 하면 잡아주는 크림소스, 느끼할만 하면 바삭한 김부각. 아직도 내가 모르는 삼합이 있어? 이때부터였죠. 사장님이 메뉴 정리를 위해 소주 tasting을 부탁하는데.
아, 그래요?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첫 잔이 성산포 소주, 다음이 강릉소주. 하, 연남연가. 누가 내 자리에 보리차 갖다 놨냐? 여보세요? 어, 내렸어? 야, 너 혹시 닭발에 커피 먹다 취해봤냐?